에이비 길이와 에이씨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A가 사십팔 도라고 하고 외심하고 내심이 나와 있네요. 자, 알고 가면 좋은 성질에 대해서 말씀 먼저 드릴게요. 삼각형이 있는데 외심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성질이 있냐면요. 각 A의 두 배를 하면은 각 비오씨가 됩니다. 자, 삼각형이 있고요. 이번에는 내심이 있다고 해볼게요. 자, 내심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럼 무슨 성질 갖고 있냐면 이분의 일 각 A에다가 구십 도를 더하면 각 비아이씨가 나옵니다. 자, 이거 이용해서 각 비오씨를 구십육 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각 비아이씨를 이십사 더하기 구십, 즉 백십사 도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요거 두 개 이용할게요. 여기 구십육 도고 여기 백십사 도예요. 그 다음에 이 외심이라는 애들은 오비 길이랑 오씨 길이가 같아요. 자, 이게 같다는 말은 밑각을 찾을 수 있겠죠. 백팔십에서 구십육을 빼서 이로 나누면 밑각이 나옵니다. 구십 나누기 사십팔, 밑각이 사십이 도가 나오겠죠. 요 초록색 각도가 사십이 도예요. 자, 그 다음에 내심이라는 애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냐면 여기가 이등분 된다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각 오비씨였고요. 각 B를 구해볼게요. 각 B는 어떻게 구해요? 전체 삼각형이 이등변이니까 백팔십에서 사십팔을 뺀 다음에 이로 나누면은 각 B를 찾을 수 있겠죠? 육십육 도입니다. 그럼 반절이니까 여기가 삼십삼 도가 되겠네요. 자, 여기를 좀만 확대해서 볼게요. 사십이 도에서 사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를 뺐어요. 그럼 남은 요 틈은 몇 도게요? 사십이 마이너스 삼십팔, 즉 구 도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찾아주는 겁니다.